형, 여자 만날 때 여유는 많이 만나다 보면 생겨? 아, 네가 족밥이어. 너가 누군가를 만났어. 누군가를 만났는데 얘가 너무 이쁘고 너무 좋아. 그럼 여유가 없겠지. 그럴 수밖에 없어. 왜? 너가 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어쩔 수 없는 상황이란 말이야. 근데 너가 누군가를 만났어. 만났는데 아 그냥 그래. 그냥 그래. 그럼 여유가 존나 뿜뿜하고 넘치겠지. 근데도 너가 지금 듣고 싶은 말이 이건 것 같아. 이쁘고 좋아하는 여자를 만날 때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여유가 생기냐. 여유가 생긴다는 말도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좀 반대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너가 이렇게 사람을 만나잖아. 계속 만나는 거야. 요 정도 급의 여자를 계속 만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너가 아까 봤던 요 정도 급이라고 했던 여자 있지. 어, 얘네가 이 급으로 가버려. 그러고 나서 더 이쁜 여자가 생기는 거야. 그럼 얘네를 보잖아? 그럼 얘네를 처음 봤을 때처럼 떨려. 이럴 수 있다는 거야. 상대적이고 절대적일 수 있다는 거지. 이게 뭔 소리냐? 이게 그게 바로 이거야. 내가 처음에 얘를 만났을 때는 그냥 여유가 있어. 별로 안 떨려. 근데 얘를 만났을 때는 예쁘고 하니까 떨린단 말이야. 근데 얘를 계속 만나. 이 정도 된 애들을. 그러다 보면 얘 정도는 이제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정도니까 얘 정도 만났을 때 떨림을 가지는 거란 말이야. 여기에 적응을 해서 이렇게 갈 수도 있다는 경우고, 또는 나, 너 스스로가 이제 좀 여유가 생긴다는 말이 될 수도 있어. 근데 이것도 있지만 얘가 이렇게 되니까 어, 상대적으로 더 여유가 생기는 뭐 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다 이거지. 근데 너가 처음에 얘를 만났을 때 어, 떨렸던 그 마음 있지. 그게 이제 얘 정도로 됐단 말이야. 근데 반대로 여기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잖아. 얘를 처음에 만났을 때 떨리는 것처럼 얘를 만났을 때 똑같이 떨릴 수 있다는 얘기야. 내가 지금 수치화시켜서 그냥 단순하게 보여준 거지 누구를 만났을 때 어떻게 되는지는 모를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서 궁극적으로 나중 되면은 누구를 만나도 아, 여자는 다 여자구나 라고 하면서 너가 경험치를 얻잖아. 그러면은 확실히 그전보다는 너가 레벨업을 한 게 맞다 라고 볼 수도 있다는 거지. 좀 복합적으로 좀 볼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전 삼십이 여 이십구 손잡거나 몸 만지는 스킨십 아무렇지 않게 하고 아무나와 밥 먹을 수 있고 톡도 다 받아주는 오픈 마인드 여자, 여자가 우리 커플 같다고 하고 자주 스킨십에서 제 지난 경험으로 분명 썸이라고 판단했는데 지내다 보니 이성 동성 다 저한테 하듯 똑같이 하더라고요. 이런 오픈 마인드인 여자는 시그널 구분하는 방법 혹시 없을까요?
여자가 그 남자의 뭐 손을 만지고 잡고 한다, 요런 거 하나만 본다고 해서 오픈 마인드라고 생각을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또 이게 오픈 마인드라는 생각이 또 사람마다 또 다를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은 어허, 외간 여자가 남자의 그렇게 손을 어, 함부로 터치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보수적일 수도 있는 건데, 어떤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뭐 그냥 손도 잡을 수 있고 포옹도 하고 있을 수 있고 뭐 술 먹고 가끔 어쩌다가 보면 뭐 키스도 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이런 것처럼 생각의 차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해요. 이거를 기본 전제로 깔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손 한번 잡았다고 오픈 마인드다? 아니야. 너가 좋아서 잡은 걸 수도 있어. 너무 얘한테만 그러면은 티날 것 같은데, 아, 얘한테도 그렇게 해야겠다. 아, 너무 내가 얘한테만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너무 좋아한다고 티냈나? 아, 어떡하지? 어, 아직 내 마음을 벌써 들키고 싶진 않은데? 이걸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도 하는 거야. 아니면 반대로 <laughs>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너가 제물일 수도 있는 거고. 이 생각을 나는 항상 해봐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럴 수도 있고, 만약 진짜 오픈 마인드야. 그러면은 어, 오늘 술 먹고 오늘 기분이다. 한번 잘래요? 이 정도가 돼야지 오픈 마인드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고. 너가 지금 멋대로 단면적인 면만 보고 아, 내가 이 사람이 오픈 마인드라고 착각을 한 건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이었어요. 근데 여자가 아, 우리 커플 같다. 오픈 마인드라기보다는 얘는 지금 외로운 거야. 외로워가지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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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제 뿌려보는 거지. 음, 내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뿌려보고 얻어 걸리는 거 있지. 그러면 딴 거 정리하고, 아, 얘가, 얘가 왔구나. 오케이, 너로 정했다. 먼저 올 사람 손 해가지고 어, 저요 해갖고 가면은 오케이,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다양한 경우의 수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한테도 똑같이 하는데 그 수위가 다를 수도 있고, 그 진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 좀 뭔가 농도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각자 뭐 얘는 뭐 삼 정도, 얘는 오 정도, 너는 칠 정도. 근데 딱 봤는데 너가 삼이고 얘가 팔이야. 이 숫자가 자체가 호감도가 될 수도 있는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얘가 원래 찐이고 나머지 너네 두 명은 재물이다. 하지만 이게 그냥 단순 호감도인데, 여기서 그래 뭐 요 정도여도 나는 뭐 삼 정도여도 내가 호감이 있는 거는 호감이 있는 거니까 없는 건 아니니까 요 정도라도 난 오면 thank you야. 이거는 본인이 그 필드에 있는 당사자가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해요. 이런 오픈 마인드인 여자는 시그널을 구분하는 방법이 혹시 없을까요? 이미 시그널을 보냈잖아. 아니 시그널이 뭐야? 뭐 손잡고 뭐하고 끼부리고 우리 커플 같다. 이게 시그널 아니야? 시그널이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시그널을 얘기하시면 안 되죠. 이게 시그널이잖아. 손잡고 뭐 우리 커플 같다 막 스킨십하고 막 끼부리고 있는 거잖아. 이거 자체가 지금 시그널인데, 시그널이 뭐죠? 시그널을 어떻게 구분해야 되죠? 시그널 모르는 거야. 이거 자체가 시그널이야. 너한테도 시그널을 보내고 너한테도 시그널을 보내고 쟤한테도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거야. 이미 확인이 됐잖아. 아, 보여줬는데도 못 믿어? 보여주는 부분이죠. 보여주는 부분이 있는데도 어, 시그널이 뭐죠? 어떻게 구분하죠? 보여줬는데도 몰라. 그럼 네가 멍청한 거야. 자, 그럼 여기서 확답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상대방이 너한테 시그널을 보냈어. 그러면은 커플 같다. 그래요? 커플이었으면 좋겠어요? 커플이었으면 좋겠어요. 이 열 글자. 이거 말 못해? 나 같으면은 여기서 어허, 유혹금지. 어? 자꾸 끼부려. 혼날라고. 어? 혼나. 진짜 너 내 여자친구 되면 너 고생한다. 뭐래? 이러든지 고생 좀 하고 싶은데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이거면 이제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 이런 거 말 못해? 나 충분히 팁을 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 영상 요약. 시그널은 뭐다? 시그널이다.